안녕하세요. 해오름부동산입니다. 도마변동 오 구역이 조합원 분양 신청 중이죠. 오는 십삼 일 마감일이니 서둘러 주셔야 되겠습니다. 평형 타입 고르기가 어렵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추석을 맞아 가족들과 한자리에서 상의해 접수하시겠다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고민하시는 조합원님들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다시 한번 도마변동 오 구역 평면도와 조합원 선호 세대 등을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변동 오 구역은 초품아 단지입니다. 유등천과 초등학교를 품은 이천육백이십이 세대 대단지로 미래 실거주 목적의 젊은 층들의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조합원 혜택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조합원 할인 분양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현재 일반 분양가 천팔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오구 에이타입이 삼억 팔천칠백이고요. 팔사 에이타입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 삼천이백입니다. 그리고 백일 에이타입이 육억 천오백으로 최소 일억에서 일억 사천 정도의 분양가 차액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과 무상 옵션 제공 등 조합원이 갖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분양 신청한 조합원에게 주어지는 혜택이니 반드시 분양 신청을 하셔야겠죠. 도마 오 구역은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최대한 많은 세대가 천변 조망을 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고요. 오천오백여 평의 중앙광장으로 인해 동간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세대를 많이 구성했습니다. 조경 특화 설계도 조합원님의 평형 타입 선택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총 이천육백이십이 세대 그리고 주차대수 세대당 일 점 팔 대로 현재까지 도마변동 정비구역 중 주차대수가 가장 많은 구역입니다. 고급화 전략으로 사십 평형대를 사백삼십삼 세대로 도마변동 재개발 사업지 완성 시 대형 평형 비율이 십 퍼센트대임을 감안했을 때 희소성 면에서 구성이 안정적이라는 평가입니다. 각 타입별 구성 비율은 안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외관 특화로 발코니 특화형을 채택한 점은 단지의 품격을 높이는 하나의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아직 분양 신청을 안 하신 조합원님들을 위한 각 타입별 특징과 현재까지 접수 결과를 토대로 조합원 선호 타입을 살펴봄으로써 조합원 분양 신청에 도움이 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타입은 칠백육십일 세대를 구성했습니다. 조합원님 중에 실입주하실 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실 오구 에이 타입은 포베이로 백삼십팔 세대를 구성했고요. 조합원님들은 노얄 동호를 선점하실 가능성이 높은 타입으로 동 배치도 노얄동 집중 배치입니다.
조합원님들께서 현재까지 신청률이 가장 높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가장 안정적이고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전세대가 가장로에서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현관과 주방 팬트리를 바로 연결한 편리한 동선이 특징입니다. 선호도가 높다 보니 경합이 있을 시 저층 확정 가능성도 있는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드레스룸도 넓고요. 팬트리도 두 곳입니다. 오백육 동이 천변 조망이 가능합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포베이 남서향으로 공원뷰, 초등학교 가까운 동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없이 현관에서 다용도실을 바로 진입하는 구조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A타입과 거의 흡사한 구조의 포베이 판상형이고요. A타입 대안으로 추천해드리는 타입으로 조합원님들 노얄동 선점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세대 천변 조망이 가능한 팔십사 이 타입입니다. 서비스 발코니 약 한 평 정도가 주어지는 발코니 특화형으로 초등학교 인접동 그리고 천변부를 우선시하신다면 겨냥해 보실 타입입니다. 감정가 순위 높은 분들의 지망 일 순위 백일 에이 타입입니다. 넓은 드레스룸과 알파룸까지 포룸 구조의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백일 비 타입 발코니 특화형은 포켓 발코니 면적이 약 세 평 정도로 상당히 넓기 때문에 테라스로 사용 가능하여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특히 팔십사 비비 타입의 경우 대부분 세대가 천변 조망이 가능하여 희망하시는 조합원이 많습니다. 하지만 추첨이니까 원하신다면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겠죠. 백일 타입을 원하시되 순위가 밀리신다면 이 타입을 일 순위로 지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백일 씨 타입은 남동 남서에 하루종일 빛이 들어오는 채광 우수한 이면 개방 거실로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안방에 배치한 알파룸과 넓은 드레스룸이 조합원님들의 관심을 끄는 부분이고요. 창고, 팬트리 모두 구성했습니다. 도마변동 오 구역 조합원 선호 타입 일 순위입니다. 누구나 갖고 싶은 백일 디 타입입니다만 단 삼십 세대로 경합 시 저층 확정 또는 탈락 가능성도 있으니 일지망 선택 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다섯 세대를 구성했습니다. 이상으로 조합원 분양 신청 중인 도마변동 오 구역 평면도를 살펴봤습니다. 오는 십삼 일까지 마감 예정이오니 서둘러 접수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해오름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